자, 이제 헐크의 뒷모습 시연 드로잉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정도 시작을 하네요. 자, 머리를 완전 뒷모습이 아니니까 약간 반측면이죠. 간단하게 형태만 뒤쪽에서 봤을 때 중심이 될 거고, 여기에 귀가 이렇게 붙는다. 승모근도 굉장히 과도하게 발달돼 있죠. 자, 이 흐름 굉장히 이제 뒤로 많이 가야 되죠. 그래서 이 흐름을 크게 한번, 자, 여기가 이제 경추부터 해서 척추까지 쭉 이어지는 뒤쪽에서의 중심선이 되겠네요. 이 부분이 승모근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큰 모양으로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 승모근을 한번 크게 잡고 이 부분이 이제 광배근이 되죠. 이 승모근이 크면 클수록 이 광배근을 연결할 때 이런 식으로 좀 하면 돼요. 승모근이 시작을 했죠. 여기서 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연결된다. 근육이 연결된 건 아니죠. 형태감이 이렇게 연결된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나중에 승모근 밑에 깔려 있어요. 광배근이. 광배근은 이렇게 해서 뒤에 골반에 이제 후상장골극이라고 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뒤에서 볼 때 이게 이제 넓게 벌어져 있죠. 넓게 벌어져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죠. 여기까지가 일직선이 아니죠. 평평하지가 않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반측면으로 제가 한번 구현해서 그러면 이 부분이 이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광배근이 안으로 온다는 거죠. 이게 앞으로 왜 오느냐, 쉽게 말하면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이 부분 있죠. 이 포인트가 여기에요. 앞쪽으로 붙어 있어야 옆모습 아까 저희 그릴 때 이렇게 해서 이제 뒤쪽 여기에서 광배근 올라와서 팔뼈로 붙는다 그랬죠. 여기서 이만큼이 다 광배근인 거예요. 이 뒷모습이 그냥 이렇게 넓게만 펴져 있다 이게 아니고 앞쪽으로 붙는다, 앞쪽으로 휘어진다 생각을 하시면 광배근의 큰 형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발은 약간 투시가 있는데 저는 이제 투시 없이 그냥 진행할게요. 여기 이제 골반이죠. 나중에 이렇게 허리가 나오게 될 거고, 여기 골반, 엉덩이 쪽이죠. 이쪽을 제가 조금 많이 그렸네요. 조금 더 약간 몸을 틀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한 이 정도에서 그냥 구현을 해볼게요. 그리고 뒤에 이제 이 삼각근과 팔을 그려야 되는데, 이 삼각근은 후면 삼각근 등 쪽 있죠. 뒷모습을 그릴 때 골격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이 이 견갑골이에요. 견갑골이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견갑골 이 부분 견갑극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후면 삼각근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견갑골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헐크 같은 경우에는 뼈대 자체가 사람하고 좀 틀리죠. 굉장히 클 거예요 아마. 그래서 견갑골도 굉장히 이렇게 크게 구현이 되어 있는데 이 견갑골에 붙는 극하근이라는 근육이 하나 있고 소원근, 요 밑에가 대원근이라는 근육이 하나 있어요. 조금 지금 복잡하죠. 광배근이 요 위쪽에서부터 승모근한테 덮여서 안 보여요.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드러나죠. 광배근이 견갑골의 하단 부위를 광배근이 이렇게 덮어요. 요렇게 가려져서 견갑골이 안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견갑골의 위치를 잡아놓고 광배근이 이렇게 해서 덮여서 나온다. 견갑골 자체부터 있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극하근, 그리고 이 대원근. 대원근도 팔에 붙어요. 상완골에. 팔꿈치가 여기까지 오네요. 자, 이렇게 삼각근이 조금 더 커져도 되겠네요. 상완골을 그려서 여기 뒤에 팔꿈치가 오고 이 정도 가지고 팔목이네요. 척골두 요 안쪽 면이 보이고 있죠. 요쪽에 있는 요골이라는 뼈는 여기에서 이렇게 오고 있을 거예요 아마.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까다로워요, 팔을 외우실 때. 지금은 일단 여기까지는 안 들어가고 척골의 위치를 잡고 여기가 척골두까지 오면 여기는 새끼손가락이에요. 그리고 요골은 엄지손가락. 이거는 안 변하니까 그렇게 외워두시면 그림을 그릴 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왜 뼈를 이렇게 그렸냐면 이쪽 기준으로 해서 지금 상완골이 이렇게 나오죠. 외측두와 장두가 이렇게 사이좋게 나란히 반씩 반씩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뼈 기준을 그려놓으면 삼두를 표현할 때, 그쵸, 이렇게 하나, 장두 하나, 하나씩 하나씩 사이좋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삼두를 구현을 했고 여기 이제 삼두의 마지막 내측두라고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에서 삼두라고 그러거든요. 자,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상완요골근과 지신근이 살짝 보일 텐데, 그리고 이쪽에 이제 내측 상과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큰 척측수근 굴근이라고 하는, 이쪽은 이제 뭐 장장근이 요측 수근 굴근 되겠죠. 자, 이렇게 형태를 잡았습니다. 내측두 앞에 여기 상완근과 이두, 근육이 크니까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은 한쪽 팔이 구현이 다 됐네요. 자, 반대편도 비슷한데 사실은 이 부분들이 좀 더 많이 보이죠. 자, 여기가 장두, 외측두, 내측두. 뼈의 위치를 한번 가늠을 하고 그리는 게 편하다 그랬죠. 상완골, 팔꿈치 여기까지 오고 쭉 내려서 척골두가 여기 왔으니까 이쪽은 그렇죠, 새끼손가락이다. 여기 이제 상완골 뒤쪽에 중심으로 해서 반반씩 사이좋게 장두와 외측두, 내측두, 내측 상과 쪽으로 가니까 내측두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내측두가 보이면 이 바로 밑에 이제 척측수근 굴근이 보인다는 거죠. 이 팔은 굉장히 근육이 어려워요.
제가 그냥 계속 부위별로 그리고 이름을 이야기할 때 좀 익숙해지는 게 첫 번째 관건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에 이제 엄지가 나오겠죠. 상체 쪽의 근육들을 한번 크게 크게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다리. 자, 이제 다리 뒤쪽은 크게 제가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크게 나와라고 하고, 둔부 이쪽은 연결해서 나중에 장경인대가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이쪽 뒷부분 설하부 쪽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우리 남자는 약간 나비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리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절반을 딱 가르세요. 절반을 갈라서 이렇게 하나, 한쪽에 또 이렇게 하나. 완전 이렇게 반으로 갈라져 있는 건 아니지만 큰 형태감은 거의 이렇게 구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퇴 이두근, 뭐 반근, 양근 이렇게 하는데 이 정도 형태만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겁니다. 굉장히 잘 드러나는 포인트거든요. 약간 반측면이니까 이 부분이 직선보다는 살짝 이렇게 부풀어서 이쪽에 하나, 그렇죠? 대퇴 이두근, 반근, 양근 하나, 그리고 이쪽 뒷 소라부 여기에서 이제 연결이 돼서 뭐가 나온다? 비복근. 자, 그리고 종아리 근육의 높낮이 신경을 써야 되죠. 안쪽이 조금 더 낮다. 이 부분도 흐름을 맞춰서 약간 부풀어 오르는데 비복근 하나, 자, 안쪽 비복근을 조금 저는 좀 낮게 그렸죠. 여기가 이제 아킬레스건이 되죠. 무릎이 살짝 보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옆에 이제 이 두께감을 맞춰서 기울기, 복숭아뼈의 기울기죠. 이렇게 내려와서 복숭아뼈가 하나 나오고 아래쪽에 낮은 복숭아뼈, 뒤에 발 뒤꿈치. 저는 이쪽에 투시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발 뒤꿈치를 구현하고 다리까지 나왔네요. 자, 똑같이 이제 반대편도 이 부분들이 이제 내전근 그룹들, 이쪽은 연결돼서 나중에 이제 장경인대가 되고, 이 정도 되면 이 부분이죠. 바깥쪽 이거는 외측 광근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반근, 양근, 대퇴 이두근 이렇게 해서 똑같이 비복근이 나오는데 안쪽을 낮게, 자, 이렇게 해서 비복근의 높낮이가 안쪽이 낮죠. 자, 이건 뭐죠? 복숭아뼈의 높낮이죠. 발 뒤꿈치도 보면 여기는 거의 직선으로 떨어지죠. 바깥으로 약간 나가는 듯한 느낌. 자, 이 흐름들 상당히 중요합니다. 손은 실루엣만 잡아놓을게요. 물론 손가락은 굉장히 굵어야 되겠죠. 엄지도 생각보다 꽤 크게 나왔네요. 이제 한번 이걸 바탕으로 해서 디테일 스케치를 들어가 보겠습니다.